안녕하십니까. 이광재 의원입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위기 속에서 달나라 프로젝트라는 나사 프로젝트를 전개했고, 나사 프로젝트는 전무후무한 기술 강국 미국을 탄생시켰습니다. 한국판 뉴딜은 미래를 향한 과감한 투자 계획입니다. 한국판 뉴딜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국공립 도서관, 1년에 500조 원을 쓰는 한국 정부의 모든 지식정보는 전부 디지털화할 것입니다. 지식은 교실로 아파트 단지까지 제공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른들이 마음 놓고 공부하는 세상을 열게 될 것입니다. 한국은 세계 최강의 의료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댐을 만들 것입니다. 의료 데이터 댐은 국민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을 도와드릴 것입니다. 지금 모든 주민센터 앞에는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금을 신청하세요 라는 플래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실제 신청하러 가면 복잡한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제 이 신청주의 시대를 끝내야 합니다. 다가가는 복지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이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우리 이웃을 찾아가서 도와드리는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한국판 뉴딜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꿀 것입니다. 디지털 그린 뉴딜로 지역을 혁신해야 우리의 운명이 바뀝니다. 경상남북도만의 네덜란드는 6만 5천 호의 농가가 1년에 125조 원을 수출합니다. 한국은 108만 농가가 8조 원을 수출합니다. 한국의 지역과 농촌이 네덜란드처럼 디지털과 그린으로 무장하면 대한민국의 지역, 농촌, 어촌, 산촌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운명을 바꾸려면 규제를 개혁해서 세계적인 인재를 끌어모아야 합니다. 아시아에는 우수한 인재들이 모인 다국적 기업본부가 7,000개나 있습니다. 그러나 싱가포르에 4,200개, 홍콩에는 1,389개, 한국에는 고작 93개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과감한 규제 개혁과 혁신 시스템으로 세계적인 인재를 모아야 세계적인 뉴딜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싱가포르와 같은 혁신으로 다국적 기업본부와 국제기구까지 유치할 수 있다면 한국은 독일과 필적하는 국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을 바꾸려면 기술 경쟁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전 세계가 기술 경쟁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술과 벤처기업은 미국의 실리콘밸리, 중국의 심천, 이스라엘에서 탄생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실리콘밸리 정도의 기술 혁신에 성공하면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전 세계 3위 국가로 우뚝 설 수 있습니다. 한국판 뉴딜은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한국판 뉴딜의 성공을 위해서는 세 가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첫째, 사회 안전망입니다. 특히 디지털 격차 해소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사회 안전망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 뉴딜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통산업과 새로운 산업의 대타협이 일어나야 합니다. 대타협을 이뤄내야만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대타협을 이끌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과 정치개혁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셋째, 뉴딜이 성공하려면 기업과 국민들의 투자가 절실하게 필요하고 요구됩니다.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이 땀 흘려 일한 한국 주식시장 시가총액은 애플사의 시가총액보다도 작습니다. 우리는 미래에 과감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뉴딜 펀드, 벤처기업 등에 더 과감한 투자가 일어난다면 주식시장이 현재 2,000포인트에서 5,000포인트를 향해 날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판 뉴딜은 국민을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한국판 뉴딜은 삶의 질 1등 국가로 국민에게 보답할 것입니다. 일, 소득, 주거, 교육, 의료, 문화에서 삶의 질 1등 국가로 거듭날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전 국민의 지혜를 모아 코로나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보건소, 의료원 등 각 분야의 눈물겨운 희생들이 모여 세계에 자랑할 만한 성공적 방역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만약 세계 최초로 치료제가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에서 탄생한다면 대한민국은 전 세계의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 날을 고대하고 또 고대해 봅니다. 전 세계가 한국판 뉴딜의 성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그 주인공입니다. 위대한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